저희 가성비 정말 좋은 요거 몽 스타일의 요거 어, 패딩 조끼 입고 됐거든요. 요거는 충전재가 덕다운이에요. 그래서 많이 헤비하지 않고 두터운 어, 답답한 아우터 싫어하시는 분들 이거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. 이렇게 지퍼가 있고요. 어, 이렇게 똘똘 단추가 또 되어 있어요. 그리고 밑단은 이렇게 스트링이 되어 있어서 제가 지금 살짝 잡아놨거든요. 그래서 사이즈가 여유 있게 나와서 칠십 반분들까지 예쁘게 그리고 너무 부하지 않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라인이고, 뒤에는 이거 에코예요. 에코여가지고 이렇게 콤비 느낌으로 이렇게 스퀘어 라인으로 나온 멋있는 어, 몽패딩이에요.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거는 이제 데일리로 입기 너무 좋은 블랙 컬러고, 요거는 이게 브라운 컬러랑 두 컬러 나옵니다. 아우터가 조금 블랙이 많다 하신 분들은 이거 브라운 컬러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. 뒤에 이렇게 어, 에코레더가 들어가 있는 멋스런 이렇게 스퀘어 라인이에요. 사이즈감이 엄청 좋게 나왔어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밑에 단은 조금 조여놓은 상태여가지고 약간 이렇게 볼록한 아방한 느낌으로 이렇게 입어봤고요. 이 브라운 컬러.